지난 이십팔 일부터 마포구에서는 공덕동을 시작으로 동정보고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주민과 함께 비전을 공유해 구정을 실현해 나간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큰데요. 지난 이십구 일에는 아현동 동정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이십구일 아현동 주민센터 사 층 다목적실에서 아현동 동정보고회가 열렸습니다. 먼저 식전 행사로 관내 주민 다섯 명이 휘모리와 스윙베이비의 노래에 맞춰 난타 공연을 함으로써 분위기를 한층 더 경쾌하게 했습니다. 마포구청장, 서울시의원, 마포구의원 등 여러 내빈과 각계각층의 대표 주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동행정 업무보고, 내빈들의 덕담, 구청장 인사말, 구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아현동 동정보고회는 큰덕이 어린이공원 계단 설치, 광역등기소 내 주민 편의시설 설치 및 개방 등의 여러 건의사항과 서부광역등기소 신축 반대, 백범로 백오십구 다시 일에서 백육십구 다시 일 하수관 개량공사 등의 안건이 제안돼 각 과장 및 국장들이 대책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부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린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꼭 고집한다 그런 건 아닙니다.
동정보고회는 주민과의 소통과 화합을 중점으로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구정에 반영함으로써 참여행정의 기틀을 다지는 데 그 의의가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현장에는 지역 인사나 유관기관장뿐 아니라 각계각층 주민대표가 모여 마포구의 새해 구정 업무뿐 아니라 각 동에서 추진하고 있는 각 사업들을 소개하고 주요 현황 사항들을 함께 살펴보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
더 많은 전문가들이나 더 많은.